송가인의 독주 체제와 양지은의 눈물을 둘러싼 진정성 논란이 불거진 가운데 상위 오 인 제한 규정으로 인해 수많은 실력파 참가자들이 탈락의 고배를 마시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 오디션의 정점으로 불리는 미스트롯 사가 화려한 막을 올렸으나 그 이면에는 프로그램의 존립을 위협하는 심각한 구조적 결함과 공정성 논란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첫 방송부터 압도적인 시청률을 기록하며 화제의 중심에 섰지만 시청자들은 눈물과 감동으로 점철된 화면 뒤에서 벌어지는 제작진의 지나친 개입과 불투명한 심사 기준에 대해 날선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특정 출연자에게 쏠린 서사와 상위권 인원을 강제로 제한하는 규정은 실력 있는 무명 가수들의 꿈을 짓밟는 장치로 전락했다는 지적입니다. 가장 먼저 논란이 된 지점은 심사위원석의 중심에 선 송가인의 독주 체제와 양지은이 보여준 감정 과잉 리액션입니다. 방송 내내 양지은은 특정 참가자의 사연에 얼굴을 감싸며 오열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이를 지켜보는 시청자들의 시선은 싸늘했습니다. 감동의 순간이라기에는 카메라의 각도와 클로즈업 타이밍이 너무나도 정교하게 맞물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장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눈물 장면이 제작진의 연출 가이드에 따라 극대화된 결과물이라는 증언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시청률을 올리기 위해 마스터들의 감정을 상품화하고 이를 예고편의 자극적인 소재로 활용했다는 의혹은 진정성이라는 오디션의 핵심 가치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번 시즌에 도입된 상위 오 인 제한 규정입니다. 제작진은 긴장감을 높이기 위해 상위권 자리를 엄격히 제한했으나 이는 오히려 수많은 실력파 참가자들을 소모품으로 전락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뛰어난 가창력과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이 미리 점찍어둔 스토리 아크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수많은 참가자가 탈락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십수년의 경력을 가진 프로 가수가 가면을 쓰고 등장하거나 유력 출연자의 모녀 동반 진출 서사가 집중 조명되면서 무명 참가자들의 방송 분량은 단 몇 초에 불과한 들러리 수준으로 전락했습니다. 실제로 허찬미와 그녀의 어머니가 보여준 모녀 서사는 효라는 키워드를 공략하기 위한 치밀한 기획의 산물이라는 비판이 지배적입니다. 촬영 내부 스태프들의 증언에 따르면 특정 출연자의 정체 공개 시점과 가족 중심의 인터뷰 비중은 이미 타임라인 안에 정해져 있었던 프로젝트였습니다. 반면 아무런 배경이 없는 무명 도전자들은 수시간의 대기 끝에 무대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평가조차 받지 못한 채 사라졌습니다. 이는 공정한 서바이벌이 아니라 제작진이 원하는 주인공을 만들기 위해 나머지 참가자들을 배경 장식으로 사용하는 거대한 감정수에 가깝다는 평가입니다. 익명 시스템 역시 공정성을 위한 장치가 아닌 흥행을 위한 기만책에 불과했습니다.
목소리만 들어도 누구나 알 수 있는 프로 가수들이 신비주의 전략을 쓰고 등장하는 동안 시청자들은 이미 그들의 정체를 파악하고 피로감을 호소했습니다. 이러한 연출은 실력으로 승부하고자 하는 오디션의 본질을 흐리고 단순히 누가 누구인가를 맞히는 퀴즈쇼로 변질시켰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익명 프로 가수가 등장한 회차의 시청률은 급상승했으나 이는 무명 가수들의 기회를 박탈한 대가로 얻은 수치라는 점에서 씁쓸함을 남깁니다. 심사 기준의 모호함 또한 논란의 불씨를 지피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눈물 한 줄기의 오라트를 받으며 승승장구하는 반면 누군가는 완벽한 기량을 선보이고도 감정이 부족하다는 주관적인 이유로 탈락합니다. 마스터들이 자신의 제자나 지인에게 후한 점수를 주거나 사연이 있는 참가자에게 지나치게 몰입하는 광경은 심사가 아닌 인간극장을 보는 듯한 기시감을 줍니다. 결국 살아남는 것은 음악적 실력이 아니라 제작진이 편집하기 좋은 서사를 가진 인물뿐이라는 냉소적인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시청률 지상주의가 낳은 괴물과 트로트의 본질적 위기. 미스트롯 사를 둘러싼 조작 의혹과 설계된 감독 논란은 단순한 방송사고가 아닙니다. 이는 한국 예능 산업이 시청률이라는 지표에만 매몰되었을 때 어떤 기형적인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보여주는 적나라한 사례입니다. 제작진이 설정한 타겟층의 입맛에 맞추기 위해 실력보다는 사연을, 공정성보다는 화제성을 선택한 결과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가 가진 진정성은 훼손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러한 연출 방식이 지속될 경우 진정한 실력자들은 오디션 무대를 외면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미 이름이 알려진 가수들이 가면을 쓰고 나오는 설정은 단기적으로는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시청자들에게 배신감을 안겨줍니다. 속았다는 기분이 드는 순간 그 무대가 주는 울림은 소음으로 변질됩니다. 미스트롯 사가 초반의 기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자극적인 서사 배분을 멈추고 오직 마이크 하나에 인생을 건 참가자들의 목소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기술적 편집과 인위적 리액션의 위험한 결합. 더욱 심각한 지점은 편집 기술의 고도화가 시청자의 판단력을 흐리게 한다는 점입니다. 녹화 현장에서의 아주 짧은 망설임이나 찰나의 눈물조차 수십 대의 카메라와 슬로우 모션 효과를 통해 거대한 서사로 둔갑합니다. 마스터들의 리액션 역시 편집 과정에서 특정 참가자의 무대 뒤에 배치됨으로써 실제와는 다른 인상을 심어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인위적 결합은 시청자가 느끼는 감정을 제작진이 강요하는 꼴이나 다름없습니다. 또한 특정 참가자에게만 집중되는 서사 구조는 투표 시스템의 공정성까지 위협합니다. 방송 분량이 곧 투표수로 직결되는 서바이벌의 특성상 칠 초의 무명 가수와 칠 분의 프로 가수는 이미 출발선부터 수천 미터의 격차를 두고 시작하는 셈입니다.
이는 시청자 투표를 공정성의 척도로 내세우는 제작진의 주장이 얼마나 허구적인지를 반증합니다. 진정한 서바이벌은 모든 이에게 동등한 기회의 시간을 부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트로트 오디션의 미래와 시청자의 각성. 이제 시청자들은 더 이상 수동적인 소비자에 머물지 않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유튜브 분석 채널을 통해 방송의 허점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제작진의 의도를 꿰뚫어 봅니다. 미스트롯 사가 직면한 이 거대한 저항은 시청자들이 더 이상 가짜 감동에 속지 않겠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트로트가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음악으로 남기 위해서는 제작진의 오만한 설계가 아닌 아티스트들의 순수한 열정이 무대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 미스트롯 사가 지금의 논란을 정면으로 돌파하지 못하고 서사 중심의 연출을 고수한다면 이 프로그램은 트로트의 부흥기가 아닌 몰락의 시작점으로 기록될지도 모릅니다. 제작진은 지금이라도 황정자 프로젝트나 모녀 동반 진출과 같은 인위적인 장치들을 걷어내고 오직 실력으로만 승부하는 진검승부의 장을 복원해야 합니다. 미스트롯 사를 둘러싼 이러한 의혹들은 단순히 프로그램 내부의 문제를 넘어 한국 오디션 예능 산업 전체가 직면한 도덕적 해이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제작진이 설정한 서사의 틀에 맞지 않는 참가자들은 아무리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여도 편집 과정에서 무참히 잘려나가고 그 빈자리는 미리 낙점된 주인공들의 눈물 젖은 인터뷰와 자극적인 배경음악으로 채워집니다. 이는 시청자를 기만하는 행위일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걸고 무대에 선 수많은 무명 가수들의 절박함을 시청률을 위한 소모품으로 전락시키는 잔인한 처사입니다. 방송가 전문가들은 티비조선이 이번 시즌에서 유독 강박적으로 감동 코드를 주입하려 한다고 분석합니다. 이전 시즌들이 거둔 기록적인 성공이 오히려 독이 되어 전작을 뛰어넘는 화제성을 만들어야 한다는 압박감이 제작진을 무리한 설정과 조작 의혹의 늪으로 밀어 넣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경연의 본질인 음악적 완성도보다는 누구의 사연이 더 기구한가, 혹은 어떤 유명인이 정체를 숨기고 나왔는가 하는 지엽적인 부분들이 방송의 메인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마스터들의 심사 태도는 공정성 논란의 핵심입니다. 전문적인 음악적 조언보다는 감정에 치우친 리액션이 주를 이루면서 시청자들은 심사석에 앉은 이들이 정말 공정한 평가를 내리고 있는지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녹화 현장의 분위기를 잘 아는 한 관계자는 특정 참가자의 무대가 끝나면 마스터들에게 어떤 식의 반응을 보일지 제작진이 암묵적으로 신호를 주기도 한다며 심사위원들이 사실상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자로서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을 뿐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문제는 결국 트로트 장르 자체의 생명력을 갉아먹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실력이 아닌 서사로 뽑힌 스타들은 오디션의 후광이 사라진 뒤 홀로서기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중은 금방 새로운 자극을 찾아 떠나가고 조작된 감동에 지친 시청자들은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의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미스트롯 사가 진정으로 트로트의 부흥을 꿈꾼다면 지금이라도 인위적인 설정을 걷어내고 참가자들의 순수한 목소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온라인상에서 번지고 있는 보이콧 움직임과 시청자 게시판의 항의 글들은 더 이상 대중이 바보가 아님을 증명합니다. 시청자들은 편집의 기술 뒤에 숨겨진 제작진의 의도를 꿰뚫어 보고 있으며 진실되지 못한 눈물에 더 이상 지갑을 열지 않습니다. 만약 제작진이 지금의 비판을 겸허히 수용하지 않고 흥행 위주의 방식만을 고수한다면 미스트롯 사는 역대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할지는 몰라도 역대 최악의 오디션이라는 오명을 씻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제라도 투명한 투표 집계 방식과 공정한 분량 배분을 통해 실추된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이름 없는 참가자들의 칠 초 분량이 누군가에게는 일생일대의 기회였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작진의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가짜 드라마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땀 흘리는 이들의 진짜 땀방울이 조명받을 때 비로소 미스트롯 사는 진정한 경연 프로그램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남은 회차 동안 제작진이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끝까지 감시의 끈을 놓지 않을 것입니다. 조작된 감동은 유통기한이 짧지만 진실된 실력은 시대를 초월해 사랑받는다는 진리를 미스트롯 사 제작진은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겨야 할 때입니다. 미스트롯 사를 둘러싼 이러한 구조적 모순과 조작 의혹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문제를 넘어 한국 오디션 예능 산업 전체가 직면한 도덕적 해이를 상징합니다. 시청률이라는 지표 뒤에 숨어 공정성이라는 가치를 훼손하고 있는 제작진의 행태와 그로 인해 발생하는 추가적인 문제점들을 더욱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청률 지상주의가 낳은 괴물, 악마의 편집과 서사 몰아주기. 제작진이 특정 참가자에게 서사를 몰아주는 행위는 필연적으로 다른 참가자들에 대한 악마의 편집 혹은 통편집으로 이어집니다. 방송 분량은 한정되어 있고 제작진이 설정한 메인 스토리 라인에 부합하지 않는 참가자들은 아무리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어도 소모품으로 전락합니다. 특히 무명 참가자들의 무대를 짧은 하이라이트로 처리하거나 실수하는 장면만을 부각시켜 실력 부족 프레임을 씌우는 행태는 아티스트의 꿈을 짓밟는 폭력과 다름없습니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특정 회차의 주인공을 빛나게 하기 위해 대조군으로 활용될 참가자들을 미리 선정하고 그들의 무대 연출이나 음향 조건을 차등적으로 배정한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서바이벌의 기본 전제인 동일한 조건에서의 경쟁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처사입니다. 마스터 군단의 전문성 결여와 거수기 논란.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는 마스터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과연 이들이 전문적인 가창력과 예술성을 평가할 자격이 있는지 의구심이 듭니다. 음악적 지식보다는 방송 경험이 풍부한 연예인들로 채워진 마스터 군단은 제작진이 원하는 리액션을 수행하는 거수기 역할을 하고 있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전문가들은 마스터들이 던지는 심사평의 공허함을 지적합니다. 감정이 부족하다, 노래가 신선하지 않다와 같은 추상적인 표현들은 결국 제작진이 원하는 참가자를 합격시키거나 탈락시키기 위한 편리한 핑계로 활용됩니다.
특히 현장에서 마스터들에게 특정 참가자에 대한 긍정적 혹은 부정적 반응을 유도하는 사인이 오간다는 스태프의 증언은 충격적입니다. 이는 심사가 아니라 연기이며 시청자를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팬덤 정치를 이용한 수익 극대화 전략. 미스트롯 사가 초반부터 논란을 자초하면서도 강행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논란은 곧 화제성이 되고 화제성은 충성도 높은 팬덤을 형성하여 투표 수익과 광고 수익으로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은 교묘하게 팬들 사이의 갈등을 부추기고 자신이 지지하는 참가자를 살리기 위해 시청자들이 유료 투표에 참여하게 만드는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참가자들은 인격체로서 존중받기보다 수익을 창출하는 아이템으로 취급됩니다. 탈락 위기에 처한 인기 참가자를 극적으로 구출하는 연출이나 라이벌 구도를 억지로 형성해 팬들 간의 비난전을 유도하는 방식은 프로그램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범입니다. 이는 공정한 경연을 기대했던 대중의 순수한 열망을 자본의 논리로 변질시키는 행위입니다. 침묵하는 방송사와 방관하는 규제기관. 이러한 의혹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터져나옴에도 불구하고 방송사인 티비조선은 확인 중이라는 원론적인 답변만을 되풀이하거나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등 규제기관 역시 사후 약방문식의 징계에 그치고 있어 제작진의 독주를 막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이미 과거 오디션 프로그램들의 순위 조작 사건으로 홍역을 치렀음에도 불구하고 연출이라는 이름하에 자행되는 교묘한 조작 행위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화려한 무대 연출에 속지 않습니다. 편집의 이면을 꿰뚫어보고 제작진이 던지는 감동의 낚싯바늘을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스트롯 사를 둘러싼 이러한 구조적 모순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문제를 넘어 한국 오디션 예능 산업 전체가 직면한 윤리적 결함과 맞닿아 있습니다. 시청률이라는 지표가 공정성이라는 가치보다 우위에 서는 순간 경연은 도박이 되고 참가자들의 간절함은 제작진의 수익을 위한 소모품으로 전락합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 나타난 서사 중심의 편집 방식은 실력 있는 신인들이 발굴될 기회를 원천 봉쇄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심각성이 더합니다. 업계 내부에서는 이미 미스트롯 사의 후반부 전개 역시 특정 참가자들을 위한 신데렐라 서사로 채워질 것이라는 구체적인 시나리오까지 나돌고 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한 여주 제작 관계자는 방송 초반에 화제를 모은 인물들이 탈락 위기를 겪다가 극적으로 부활하는 장면이나 가족과의 갈등을 해결하며 눈물의 무대를 선보이는 회차 등이 이미 타임라인에 배치되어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시청자들은 각본 없는 드라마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잘 짜인 연속극을 경연이라는 이름으로 소비하고 있는 셈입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부분은 마스터들의 전문성 결여와 편향된 심사 태도입니다. 음악적 지식보다 리액션의 강도가 출연 결정의 기준이 된 듯한 현재의 마스터진 구성은 심사의 신뢰도를 바닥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참가자의 노래가 끝나기도 전에 터져나오는 과장된 감탄사와 눈물은 시청자들의 판단을 흐리게 만드는 일종의 가이드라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특정 참가자에게 우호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마스터들의 반응을 편집 기술로 조작하거나 현장에서 특정 반응을 유도한다는 의혹은 이제 공공연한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무명 참가자들을 향한 가혹한 처우 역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대목입니다. 방송 분량의 불균형은 단순히 편집의 문제가 아니라 출연자 간의 기회 불평등이라는 인권의 문제입니다. 수개월간 생업을 전폐하고 연습에 매달린 무명 참가자들이 단 십 초의 방송 시간조차 확보하지 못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동안 제작진이 점찍은 유력 참가자들은 서사라는 특혜를 입고 승승장구합니다. 이러한 불공정 경쟁 시스템 아래서 탄생한 우승자가 과연 대중의 진정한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미스트롯 사를 둘러싼 이러한 구조적 의혹은 단순한 방송 연출의 문제를 넘어 오디션 프로그램이 지켜야 할 최소한의 윤리적 마지노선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이 분노하는 지점은 단순히 재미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출연자들의 간절함이 제작진의 시청률 도구로 전락했다는 배신감에 있습니다. 무대 뒤에 보이지 않는 손, 편집의 권력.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편집은 곧 생사여탈권과 같습니다. 제작진이 어떤 참가자의 서사를 편집하고 어떤 장면을 부각하느냐에 따라 우승 후보가 결정된다는 것은 이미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하지만 이번 미스트롯 사에서는 그 권력이 지나치게 노골적이라는 비판이 지배적입니다. 실제로 탈락한 한 무명 참가자의 지인은 온라인 익명 게시판을 통해 다음과 같이 폭로했습니다. 제 지인은 녹화 당시 마스터들로부터 극찬을 받았고 올하트까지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방송에서는 통편집되었고 그 자리는 유명 참가자의 과거 회상 장면과 눈물 섞인 인터뷰로 채워졌습니다. 실력이 아니라 그림이 되는 서사가 우선이라는 제작진의 태도에 참가자는 깊은 상실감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폭로는 미스트롯 사가 내세우는 실력 중심의 경연이라는 슬로건이 얼마나 허구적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제작진이 이미 점찍어둔 주인공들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 들러리가 된 참가자들의 노력은 방송시간 일 초도 허락되지 않은 채 쓰레기통으로 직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스터 제도의 권위 실추와 비전문성 논란. 심사위원석에 앉은 마스터들의 역할에 대해서도 날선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정통성과 기술적 완성도를 평가해야 할 마스터들이 어느 순간부터 음악 전문가가 아닌 리액션 요원으로 전락했다는 지적입니다. 특히 특정 참가자의 사연에 지나치게 몰입하여 객관적인 가창력 평가를 놓치거나 대중음악적 기준과는 거리가 먼 감성적인 심사평만 늘어놓는 모습은 프로그램의 전문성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심사위원이 울기 시작하면 시청자들은 심사 결과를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아니라 강요받게 된다며 마스터들의 눈물이 공정한 심사를 가로막는 장벽이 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시청률 지상주의가 낳은 트로트의 질적 저하. 티비조선이 구축한 트로트 오디션의 성공 방정식은 이제 한계에 다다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자극적인 서사, 눈물 짜내기식 연출, 효도 마케팅은 단기적인 시청률 상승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희화화하고 피로도를 높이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